안녕하세요. 옥상텃밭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어제 비가 오고 비가 많이 올 줄 알았더니 이쪽에는, 경기도 쪽에는 비가 많이 안 왔습니다. 한 20mm도 안 한 것 같아. 그래도 잎은 비가 충분히 맞은 것 같은데 비가 그래도 약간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비가 오니까 잎이 싱싱하네요. 고추도 있고요. 이쪽은 꽈리고추, 이쪽은 청양고추, 이쪽은 가지. 가지가 벌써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가지는 4개 키웠는데 벌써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이쪽은 왕 찰토마토고요. 토마토 엄청 굵습니다. 이제 좀 빨갛게 익어가고요. 이쪽은 수박이 벌써 엄청 컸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은 삽목해서 심은 방울토마토고요. 파도 보이고요. 삽목한 찰토마토. 이건 최고 먼저 심었던 방울토마토고요. 방울토마토는 벌써 엄청 따먹었습니다.
이건 갓을 심었습니다. 갓, 새로 갓을 심었습니다. 열무 캐고 나서 갓을 심고, 바질, 이쪽으로는 여름 모종, 여름 쌈채소 심은 거고요. 당귀가 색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근대, 부추, 이쪽도 여름 쌈배추입니다. 쌈채소. 자, 저쪽은 참외인데요. 참외가 별로 안 좋습니다. 워낙 많이 안 열리다 보니까 참외가 엄청 큽니다. 많이 열려야지 이제 참외가 골고루 크는데 참외가 조금 달리니까 그 대신 굉장히 큽니다. 그래도 여기도 달리고 여기도 이렇게 달리고 여기도 새로 달리고 막 조그만하게 막 달립니다. 찰토마토고요. 저 오이입니다. 오이. 오이는 내림 재배로 키우기 때문에 줄을 이렇게 내리면서 키웁니다. 벌써 엄청 땄고요. 계속 새로 심은, 나중에 심은 것도 있고, 이거는 기존에 심은 것도 계속 내려서 키웁니다. 아, 이쪽은 또 수박을 또 한 뿌리 이쪽에 심은 거고요.
이 호박은 조선 늙은 호박, 조선 호박이죠. 늙은 호박이 이제 벌써 저렇게 컸습니다. 참외, 수박도 이렇게 이쪽도 달리고요. 수박도 달리고 호박도 달리고 맷돌 호박도 달리고. 감사합니다. 옥상텃밭 아침 풍경이었습니다.